안녕하세요. 막차폐차입니다. 폐기물을 처리할 때 비용을 내야 되기 때문에 마치 폐차를 할 때도 비용을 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폐차는 다른 일반 폐기물과는 달리 폐차를 진행하게 되면 자동차에서는 고철이 남게 되고, 이러한 고철은 폐차 보상금이라는 명목으로 차주에게 비용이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고철은 시세에 따른 단가가 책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각 폐차장마다 크게 다르지 않은 비용을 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잘 모르는 상태에서 폐차를 진행하게 되면 제대로 된 보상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폐차장에 따라서 고철 비용 이외에도 다른 부품들로 인해서 폐차 견적이 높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폐차 견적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는 자동차 폐차 견적을 여러 폐차장에 문의해보는 것이 방법인데요. 오늘은 폐차장마다 자동차 폐차 견적이 왜 달라지는 것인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를 폐차하게 되면 고철뿐 아니라 여러 가지 부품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부품들은 노후가 돼서 재사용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지만 재사용이 가능한 부품들이 있는 차량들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부품들은 국내 수요뿐 아니라 해외 바이어들이 찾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폐차장마다 이렇게 부품을 찾는 해외 바이어들 간의 커넥션이 있기 때문에 해외 수출이 가능한 부품이 있는 차량이라면 더 많은 폐차 보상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부품들이 해외 수출이 가능한지 한번 알아볼까요? 어떤 부품들이 재활용이 가능한지 일반 사람들이 알기란 쉽지 않습니다. 모든 폐차장이 다 동일한 것은 아니지만 가장 중요하게 판단하는 부품으로는 엔진을 꼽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엔진에 대한 정보를 잘 알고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자동차의 모델명, 차량 번호와 연식, 그리고 연료의 종류를 알려주시면 재활용이 가능한 엔진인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같은 차종이라도 모델명이나 연식 그리고 유종에 따라서 가격의 차이가 많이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포터의 경우도 연식이나 원동기 형식에 따라서 보상금의 폭이 많이 달라집니다. 96년에서 07년까지 생산이 되었던 TCI 엔진 같은 경우는 비록 구형 엔진이지만 신형 엔진인 CRDI 엔진보다 부품 재활용의 가치가 더 높기 때문에 더 많은 보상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포터와 같이 화물 차량의 엔진은 해외로 수출이 많이 나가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화물차의 수입 의존도가 높은 개발도상국의 경우 화물차가 고장이 났을 때 아직은 정비 능력이 부족하다 보니 이렇게 수리가 용이한 TCI 엔진을 선호하는 것이 그 이유 중 하나입니다. 포터 차량의 경우는 엔진뿐 아니라 캡이나 축의 종류, 그리고 수동이냐 오토냐에 따라서도 보상금의 차이가 많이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달라지는 이유 또한 수요층의 니즈가 반영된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스포티지나 투싼 같은 차량은 수출은 아니지만 어떤 방법으로 폐차를 하느냐에 따라서 폐차 견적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2005년 이전 차량은 CRDI 엔진, 그리고 2006년 이상부터는 VGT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단순히 폐차 견적만 봤을 때는 VGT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 더 높은 견적을 받게 되지만 CRDI 엔진은 바로 조기 폐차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조기 폐차로 진행하시게 된다면 훨씬 더 높은 폐차 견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은 재활용이 가능한 부품이다 보니까 같은 차량, 차종, 그리고 형식이 같더라도 엔진이나 미션이 고장이 나거나 아니면 재활용이 불가능한 경우라면 자동차 폐차 견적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촉매가 순정인 경우에는 소량의 백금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중국산이나 재생으로 만들어진 촉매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보다 약 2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촉매가 순정 제품인지 아닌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자동차를 리프트에 띄어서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되는데요. 순정 제품인 경우에는 자동차 회사 로고가 새겨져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배기량에 따라서 달라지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에쿠스, 오피러스, 그리고 그랜저 TG 차량 같은 경우는 배기량이 3.3 혹은 3.8 차량이 가장 높은 폐차 견적을 받으실 수 있고요. 이 차량들 또한 촉매가 순정이라면 그렇지 않은 차량들보다 더 높은 폐차 가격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 자동차에 최적화된 폐차 견적을 받기 위해서는 자동차 부품 재활용을 잘하는 곳에 의뢰를 하는 것이 좋고요. 자동차 부품 재활용을 잘하는 막차 폐차에 문의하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폐차장마다 자동차 폐차 견적이 달라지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봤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